를 따라서 자기 관계에 저 여인이 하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의 또 나오미의 그 기업을 이어받고 또 룻과 결혼하여서 하나님의 족보를 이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룻의 헌신이 보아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또 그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이 룻과 나오미에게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한 헌신과 또 신실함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들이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신실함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세 지파의 신실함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여호수아 22장 1절에서 6절 말씀 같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22장 1절에서 6절 우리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아멘. 우리가 첫 번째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살펴보아야 될 내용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그 정복 전쟁을 다 마무리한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서 여호수아가 어떤 특정한 그 세 지파를 자기 앞에 이렇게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파들에게 그들이 모세와의 약속한 그 언약을 잘 지켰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보겠습니다. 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에 있는 말씀. 네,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아멘. 여기에 보면 여호수아가 어떤 지파를 부릅니까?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런 지파도 있었나? <laughs> 고개를 가우뚱하시는 분도 있는데, 므낫세 반 지파는 므낫세 지파인데 반은 동편에 반은 서편에 있어서 므낫세 반 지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 지파들은 모세가 모압 평지에 이제 있을 당시에 요단 동편 지역을 점령한 그런 지파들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그 밑에서부터 르우벤, 갓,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요단 세 지역을 점령한 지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요단 동편을 점령할 당시에 그 땅에 자기의 어떤 자녀들, 자식들, 아내와 자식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왔던 가축들을 다 이렇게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렇게 이제 거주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주하기를 원하면 모세는 뭐라고 말했냐면, 자칫하면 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이제 그곳에 머무르게 되면 요단 서편에 이제 정복 전쟁을 해야 되는데, 다른 지파들에게 자칫하면 이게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 세 지파들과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 동편 쪽의 그 땅을 기업으로 얻는 대신에 너희들이 선봉에 서서 요단 서편을 점령하는 일에 너희들이 앞장을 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 세 지파 사람들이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실제로 이제 요단 서편을 점령할 당시에 이 세 지파들이 선봉에 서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정복전쟁에 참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 시대가 되고 이 요단 서편 가나안 땅 점령 전쟁이 다 이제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는 이 정복 전쟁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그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아멘. 오늘 3절 후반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 책임을 지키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 세 지파가 모세와 했던 약속, 그리고 여호수아와 했던 약속을 다 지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책임을 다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세 지파가 이제 모세의 명령도 다 지켰고 또 자신과 했던 약속도 다 지켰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명령한 그 책임을 다 지켰다라고 그렇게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신실하게 책임을 잘 감당한 결과 이 여호수아는 이제 자신들이 기업으로 받았던 그 요단 동쪽 편으로 이제 각자 자기의 그 지파의 기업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그렇게 허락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는 그들을 보내면서 돌려보내면서 너희들이 돌아가서도 하나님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이제 권면하고 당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들에 대한 그 신실한 마음으로 그들을 돌려보내는 또 여호수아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 번째, 세 지파는 이 요단 동편에 이미 자기들의 기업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지파들보다도 이 정복 전쟁, 요단 서편 땅을 정복하는 그 전쟁의 동기가 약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렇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그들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끝까지 자기들의 책임을 다하는 이유가 무엇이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세 지파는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또 그렇게 약속한 것을 끝까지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이 누구와의 약속이었습니까? 모세와 또 여호수아 앞에서 한 약속이지만, 그러나 이 약속이 사람과의 약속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신실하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맡은 일을 끝까지 우리가 신실하게 감당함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정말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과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잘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간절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 들어주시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봉사도 하겠습니다. 이런 봉사도 하겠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이 평안해지고 하면 어느 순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그 책임과 사명에서 우리가 느슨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간절함이 사라지면 우리에게 주어진 본분도 우리가 소홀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누구 앞에서 우리가 그 결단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목사님 앞에서 물론 한 것도 약속도 잘 지켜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한 것을 우리가 책임 있게 우리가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지파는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고 약속한 것을 끝까지, 오늘 말씀 3절 말씀을 보니까 끝까지 잘 지켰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들의 결심과 다짐을 그들이 성실하게 수행하고 끝까지 그 책임을 다했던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이미 자신들이 요단 동편 지역에 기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어쩌면 그들은 이미 분배받은 그 기업으로 인해서 모세와 약속한 내용을 가볍게 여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얻을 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미리 받은 그 분깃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요단 서편 지역에 가서도 그 정복전쟁에 가서 성실하게 끝까지 자기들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고 이제 요단 서편 지역도 정복전쟁이 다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이 훈장과도 같은 여호수아의 격려와 당부의 말씀을 품고 자신들이 남겨두고 온 이 요단 동편 지역으로 이제 그들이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들의 모습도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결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내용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항상 우리에게 신실하십니다. 환경이 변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늘 어제나 오늘이나 또 앞으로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우리를 향하여서 늘 신실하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상황이 조금 바뀌면 금방 우리의 마음도 변하게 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나를 향하신 언제나 그 변함없으신 그 신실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약속한 우리의 섬김, 또 목표를 신실하게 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 여러 사람들 앞에 우리의 착한 행실을 드러낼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간절히 우리 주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시작.
주여.
주여.